여기서 이거를 수리. 오케이. 아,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. 나 그때는 귀찮아가지고 대충 한 걸로 기억하는데. 좋아. 당신의 물품을 가지고 다니엘이, 아, 다니엘을 설득하기 위해서 내가 이걸 모은 건가 봐요. 다니엘이 그 무기는 많은데 그게 없으니까 저희는 가서 구급품하고 뭐 먹는 거 좀 주고 이제 무기를 얻어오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요. 상태 좀 보고 가겠습니다. 방사능 괜찮고 푸드가 좀 줄었네. <clears throat> 가자. 슬픈 부족의 캠프. 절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가자. 아, 인간을 죽여야 돈을 벌 텐데. 돈 벌러 왔잖아. 아, 참.
Fighting time! Compass thing always knows where north is, huh? Even if it can't see the stars?
어? 레인저 지부. 어, 레인저 어려움이네. 좋은 거 없을 것 같아요, 이제. 경계 초소인데 더블백. 목동 카우보이 모자, 스팀팩 두 개, 컴뱃 나이프, 원자 칵테일. 여기 원래 엔씨알이 수했던 곳인가봐요. 원래 엔씨알이 수했던 곳인데 다 어디 간 거야? 어, 지도를 보면 길이 없네요. 힘들어서 가야 되네. <clears throat> 너는 나의 경험치, 나의 경험치. 뭐야? 아, 코요테 일로와. 밥 좀 먹고 하죠. 어, 뭐 먹을 거 걱정은 없겠네. 고기가 너무 많아 여기는. 돌연변이. <clears throat> 여기에 나오는 모든 동물과 생물들은 다 돌연변이들이 많아요. 다 돌연변이일걸요? 한 명도 돌연변이 아닌 애는 없을걸? 어, 평범한 막 몬스터는 안 본 것 같아.
아, 내가 솔라 했는데, 씨. 어, 이쪽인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저는 가끔씩 이런 걸 보고 생각합니다. 깨끗한 물이 하나에 삼십 캡이란 말이야. 이 물을 다 떠가지고 가면 대박인데. <laughs> 아, 깨끗한 물이 삼십 캡인데 한, 한, 한 병에. 와, 이거, 이거 다 팔면 얼마냐 진짜. 구에바 구아레체 한번 가보자. 경험치 좀 쌓을 겸. 뭐 이렇게 센 애는 없을 것 같은데. 평범한 동굴
There can't really be a place where people go into big buildings and give away all their money just to watch someone flip paper squares on a table.
길이 막혔어. 어, 불 지르면, 아, 왠지 불 지르면 될 것 같지 않니? 아이고 뭐야. 어, 저기 가면 안 된대요. 깨지는, 깨지는 거 보니까 저기 가면 안 될 것 같아. 아, 여기 어딘지 알겠다. 어, 이상한데요. 정말 괴상한 곳이군. <clears throat> 내려가는 길이 있다. 지금 가보자. 거리가 꽤, 가, 꽤 되는데 또 있지 않나? 어, 왜 나만 공격해? 아이. 와, <laughs> 씨. 야, 디나벨, 디나벨! 이거 써야겠어. 아, 이거 샷건이 최고야, 여기서는. 아, 쟤구나. 저거는.
총알이 제일 싼 걸로. 어, 제가 쓰는 무게 공통점이 있습니다. 네. 주로 쓰는 총들은 대부분 총알이 싼 거예요. 비싼 총알 잘 안 쓰지. 아깝잖아. 총알 하나에 얼만데. 내가 쓰는 총 같은 게 내 총알 얼마 안 하는 거. 한 발에 일 원. 어, 한 발에 일 원. 좋고요. 이렇게 세진 않지만 또 쓸만해요. 나름. 아이, 존나 안 맞네. 볼트 이십이에 있는, 아, 그러네.
Monster men aren't native to Zion. Wonder where they came.
어, 볼트 이십이에 있는 생물 똑같네. 뭔가 언급이 돼 있겠죠? 한번 가보자. 어, 연구 일지 같은 걸 봐야 될 것 같아. 볼트 이십이랑 비슷한 거 보니까 여기도 볼트 이십이랑 똑같은 실험을 하다가 이렇게 된, 이 꼴 난 거야. 내가 보기에는. 이 총은 장전 스피드만 좀 빨라도 좋을 텐데. 뭐야 뭐야 뭐야. 뭔 소리야. 폭밤, 오! 플라스틱 폭탄! Grenade. 담배안가. Pulse grenade. 이엠피네요, 이엠피. 로봇 쓰면 좋습니다. 와, 딱 줄에 있는 거 봐. 샤, 센스 있어. 야, 개발진들 야, 센스 있죠. 저 밟으면 한 방에 죽을걸? 내 장갑이 약간 중장갑이라서 저 밟으면 좆된다. 자, 오늘 거리에서 와, 피나는 거 봐. 아, 미친. <laughs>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뭐야. 이씨. 아, 이렇게 크게 터질 줄 몰랐어요. 또 있잖아, 조심해. 어딘가 또 있을 것 같아. 뭐지? 귀신인가? 꼼짝마, 꼼짝마. 다 죽여버릴 거야. 꼼, 꼼짝마. 뭐지? 컴퓨터 하나 있네. 그래서 아이템부터. 누가 생존가가 왔었네. 다이너마이트, 깨끗한 물, 오케이. 총기 보관함. <clears throat> 오예. 삼공팔 탄은 필요 없고. 오, 야, 만원짜리다. 스텔스보이! 야, 스텔스보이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. 개이득이다. 자, 여러분들 여기, 여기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읽으시면 됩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딱 일 분만 드립니다. 아, 저는 알기 때문에 읽으세요. 어, 읽으시면 됩니다. 네, 중요한 쪽만 내가 읽어드릴게요. 아, 우선은 생존자 삼십사 명이 이 동굴에 숨어 있었대요. 아마도 이 숨어 있는 이유가 뭐냐면 시저가 뉴 캐러밴들을 학살하면서, 그러니까 뉴 캐러밴이 상인이에요. 근데 시저라는 애들이 뉴 캐러밴이 마음에 안 들다고 뉴 캐러밴들을 학살하고, 학살하기 시작하거든요. 이제 그래서 이 동굴에 서른, 서른네 명이 숨어 들어갔대요. 자, 쭉 나와 있죠. 순찰대들이 가가지고 막, 어, 시저가 도망간지 안 도망가는지 경계도 섰고, 근데 그들 중에서 볼트 거주자들이 한 명 있었대요. 근데 그 볼트 거주자들이 곰덫에 발목이 걸려 있었다. 기관총을 겨뤘지만 우는 소리에 총구를 내려놓았다. 그녀가 나를 보자 엄청나게 비명, 비명을 질렀다. 그러니까 서른네 명이 숨어 있었는데 이때 일이 터집니다. 일월 십칠일 날 어느, 어느 볼트에서 온 여성이 와가지고, 어, 여기서 볼트에서 여성을 만나죠. 이제 시작이지. 그녀의 이름은 실비고였대요. 도망치는 중이라 말했다. 그녀는 그 무리에서 악마의 자식이라고 비난을 받았다. 그래서 악마의 자식이 왜 악마의 자식인지는 더 읽어보면 알 것 같은데, 그녀는 간호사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했다. 하지만 너무나 두려웠다. 자, 일월 십팔일 그녀가 내 작년에 신문을 아, 뭐야 <clears throat> 신문을 받았다고? 그녀가? 그녀가 볼트에서 왔다. 아마도 볼트 이십이에서 온 것 같은데, 여기, 여기 생물들이 볼트 이십이랑 생물이 비슷하거든? 그녀는 배우고 싶다 말했다. 자, 이때부터 일이 시작되지. 이천구십칠 년이면 백 년 전인데? 어, <laughs> 백 년 전인데, 백 년 전? 이천이백, 지금 연도가 이천백구십칠 년이라 그럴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거의 백 년 전 이야기네요. <clears throat> 어, 여기까지는 뭐 별 내용 없어요. 중요한 거 없고. 실비가 임신을 했대. 이게 중요한 부분이네요. 실비가 임신을 했는데 나는 공포에 질렸다. 어, 이 주책 없는 노인네 마흔일곱 세의 아버지라고? 아, 이거 쓴 사람의 나이가 마흔아홉 살인데, 음, 여자를 임신시켰구만. 어, 쭉 한번 읽어 내려가 보죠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는 뭐 별 내용 없어요. 아, 애를 낳으려면 도구가 필요한데, 어, 의학서적과 보급품을 구하기 위해서 도보로로 이동하고 있어. 이게 내가 해야 할 임무라 생각해. 여기서 그 아내가 임신하는 바람에 의약품을 가지러 떠나죠. <clears throat> 자, 이천백십일 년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, 아기가 거꾸로 나왔다. 마이클이 내 아들에 있던 아기. 나는 아기를 꺼내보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실패했다. 아... 결국엔 제왕절개를 했어야 했는데 너무 늦어버렸다. 실비를 마취해야만 했다. 하지만 그녀는 마취에서 깨어나지 못했다. 아, 결국에는 그녀가 죽네요. <clears throat> 네로우 남쪽에다 그녀, 그들을 묻어주었다. 네로우의 남쪽 한번 가보죠. <laughs> 어, 한번 원래, 원래 이 게임은 도굴의 정석이기 때문에 한번 도굴하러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이번에는 훨씬 낫다. 적어도 함께 있으니 말이다. 이 빌어먹을 뇌를 두개골을 째버려야겠어. 어? 뭔 소리야? 어? 마지막 뭐야? 아, 자살, 아, 남자도 자살하네, 여기서. 아, 그러니까 아내가 죽었어. 아이나타가 아이하고 같이. 마지막에 남자도 죽었네. 어, 자살했네. 어, 남자도 자살을 하고 마네요. 그래서 이런 이야기예요. 그냥 재밌습니다. 막 가다 보면. 그게 단가? 그, 그 단가 봐. 어려움으로 돼 있네. 아, 한번 들어가고 싶은데. 어딘가에 키가 있지 않을까? 어, 마스터 키 같은 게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.
I hear some odd things about the civilized lands outside Zion. Is there really a giant thunder lizard people live inside?
뭐라는 거야. 들어가자. <clears throat> 폭탄이 엄청 많네. 다이너마이트 네 개, 파편 슈루탄. 응? 응? 잠깐만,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. 우리 어디로 들어왔지? 아, 잠깐만. 어, 어떻게 나가죠? 어, 나 어떻게 들어왔지? 잠시만요. 뭐야, 뭐야. 어, 아니에요. 순간 개놀랬네. <clears throat> 대충 이쪽 이야기는 알겠죠? 어. 근데 여기 사람들이 다 볼트 이십이처럼 이상한데 감염돼가지고 이렇게 된 이유는 이쪽에 안 나와 있네요. 그러니까 뭐 다른 곳에 써있든가 하겠지?
그냥 한 아저씨의 이야기만 나와있네. 평범하게 일기였어. 기록돼 있었던 게. <clears throat> 근데 이 게임 무기 설계도로 만들 수 있는 무기가 있나? 어, 무기 설계도로 만든 건 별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. 설계는 잘 안 해가지고. 어, 무기 만들어 쓰는 건 좀 귀찮아가지고 잘 안 쓰죠. 참 유니크를 얻으면 오래 쓰는데. 자, 다 와갑니다. 어, 갑자기! 아! 아! <laughs> 와봐, 이 새끼! 와, 큰일 날 뻔했다. 와! 와, 뭐야? 페이스님 어오세요. 와, 누구냐? 존나 세네. 잠깐만, 잠깐만. 와, 어떤 새끼야. 내가 이렇게 안 좋은 총을 쓰니까 죽는 거다. 어딘가 매복해 있는 게 틀림없어. 아, 저기 있네. 아, 저 개새끼 일로와. 넌 죽었다. 너는 죽어있다. 어? 제 총 맞나? 님 세요. 어, 세죠. 어, 저 존나 세요. <clears throat> 저 리암 닐슨보다 셉니다. 내가 어딘지 모르는군. 와, 권총으로. <laughs> 내가 라플이 없다 보니까 <laughs> 내가 안 보이나? 아까 좀 스나이퍼가 있던 걸로 같은데. 자, 물론 숨어있다가. <clears throat> 야, 일로와. 어, 봐봐. 나 보고 도망가잖아. 어, 도망가는 거 봐요, 쟤. 내 세서 그래. 어, 저 도망가는 거 봐. 뭔가 도망가니까 찾아가서 죽이고 싶은데. 일로와. 일로와. 어딨어? 내가 평화롭게 죽여주겠어. 내가 자비롭게. 뭐.